Falling one too many times. Feeling like it never ends. Back again, square one.
All soldiers assume an urgent defensive position and defend our units.
어, 동민이 형 또 팀이다.
뭐야, 뭐야, 동민이 또 만나네.
아이 아이.
아이.
삐롱으로 개보 좀 해줘. 삐롱으로. 폭 까볼게. 아, 삐롱 필. 나이스, 나이스.
삭다, 삭다, 삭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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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기다.
나이스.
조자. 맛있다. 나이스 형도 깔끔한데. 일라.
나이스.
아무도 못 막지.
아씨. 야, 삐롱 지른 거
방스났다.
피패스. 넌데 손 안에 있다.
에방 스났다. 에방 다 먹었어.
뻥스나. 어, 뭐야, 삐롱 열려있다. 오, 존나 뻔했다. 어. 나, 형 나와봐, 나와봐.
에 먹었다, 에 먹었다.
나와봐.
삐롱, 삐롱 왼쪽, 삐롱 왼쪽.
삐방 줄게, 삐방 줄게.
삐방스나 피오시.
어, 언더 먹었어, 언더 먹었어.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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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나이스! 이거지! 아, 존나 쉽네, 진짜 게임. 아니, 딜레 이 초에 걸고 할 거냐. 쟤네 이렇게 또. <laughs> 야, 이거, 이거, 야, 이거 레, 저 새끼들.
아니, 바꿔줘요.
아니, 쟤네 옷이 없네. 아니, 레전드인데? 썸네일 유아!
야, 내거 보세요.
아, 썸네일.
내거 보세요. 유아, 유아.
삐롱하면 바로 열게.
우리 피셔 질렀는데? 없어, 없어.
그래요.
적당, 적당.
에설대, 에설대, 에설대.
에이설대 좋았어?
에설대 안에, 에설대 안에.
피 몇이야?
피 백일걸?
가자 가자 가자.
백이야.
가둬놨어. 대문 나온 거 몰라, 대문 나온 거 몰라.
나간다 나간다 얘는 나간다.
뒤 뒤를 안 보는데.
나 시계 볼게, 나 시계
맛있다!
네 시대.
나이스 형들!
저희 다
오케이. 에이스나래, 에이스나. 뭐야?
어, 에이, 그, 나 실각.
에이스나 피팔십 에이둘 에이둘이다.
나와, 이거?
에이스나랑 센실디.
이거 안 나와?
야, 그럼 에이둘이야 이거.
알아. 아! 아니 키보드 시켰어!
Blue team
아 진짜 키보드. 아니.
진짜 지렸다.
삐안에 있습니다, 형님들. 삐안에 있습니다.
비쇼, 비쇼, 비쇼 스나, 비쇼 스나.
창패스도 있습니다, 선생님.
알겠습니다.
유튜브가?
거기서 에이설입니다.
세이브입니다. 조용히 하십시오.
자, 바로 유튜브. 아이고. 아이고. 남은 시간 이십 초. 야, 센이 없다. 불배인데 그럼.
맛있다! 이것이 바로 무빙의 취 뻥뻥뻥뻥뻥. 응. 한 건 해드렸습니다. 비를 고피 가자.
나 필이야.
필의 명이 먼저.
아, 데몬 필. 야안냐 필.
가자 가자.
우리 B 가는 중.
어봐 어봐 앉아줄게. 어봐 어봐.
어, 씨발.
야, 십 디 십 디 십 디 십 디.
십 디 필, 십 디 필.
나, 나, 나.
설해줄까?
어, 설해.
형이 할래?
야안냐 필이에요.
적배 다운.
일 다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야, 비롱이야, 비롱. 무조건 비롱.
확실해?
어.
확실해?
오천 퍼. 야, 적배, 적배. 적배라니까, 형들. 센부 좀, 센부 좀. 책임이네.
어, 아,
센부 좀. 앉아. 아, 뽀뽀 형 미안.
나 뺐어? 나, 나 갈 뻔했어.
비 먹었어, 형들. 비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야무졌다잉. 센부, 센부 좋았다, 형. 어, 인정.
그럴까?
에이둘, 에이둘. 존나 뻔하네.
에이둘이래, 형들.
아, 퍼퍼퍼, 제발! 씨발, 완전 푸시야. 뭐야? 얘들아.
못한다. 애쇼 가자, 애쇼, 애쇼 가자, 애쇼 가자.
어디야, 형?
세진이야, 우리 애쇼 가자.
야, 질러봐, 질러봐, 애쇼 질러봐. 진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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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헤드샷.
에이다!
나이스.
다 죽여버렸어.
얘 깨벽 아래, 얘 깨벽 아래, 얘 깨벽 아래.
나 근데 나 한번 나 설자 먹고 싶어요.
야, 신전 나봤다, 신전 나봤다, 신전 나봤다.
아빠들 당민이 설자 먹고
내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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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마.
나이스.
뭐야, 뭐야?
기갱 미안합니다. 폭 하나 받았어. 짝창인가? 짝창 같은데 그죠? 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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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자. 어, 뭐하는 꽝? 꽝이 왜 이렇게 좋아 이 친구?
B 안에 그 B 안에
B 먹었다 형들. B 먹었는데 우리? 언더 언더스나 있나봐.
Fire in the hole.
뭐야? 있는데요?
뭐야, 언더 오동에 오동 하나.
형 이 단 설 할래? 이 단 설 하자. 형 올라가봐, 형 올라가봐.
형, 어, 라스트 올게, 라스트 올게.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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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왔다.
어. 어쩔 수 없었다. 바로 잡았다 형 근데.
아, 나이스.
나이스! 방방.
내가 언더 볼게.
방방 하다, 방방 하다. 잘 자요.
방방 하나 더.
새끼야, 이게 바로 바로 앞에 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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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기다려봐, 살려줄게.
너프 먹을 큐비.
야, 언더 지른다, 언더 지른다, 언더 지른다고. 언더 질렀어. 언더 질렀다.
존나 빠졌네. 진짜 다운이야? 형 하나 조심해봐. 원준이 형 하나 조심해봐.
저건더예요.
저건도래, 저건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수고했어 형들.
맛있다.
맛있다. 재밌다 서든어택. <laughs> 재밌다.
네, 김민관 보고 와.
이거 또 유튜브 구독자 있으면 이거 지금자 다 해놨간다 이거.
아, 보...
나 라플 좀 가보고.
나와 나와 나와.
야, 우리 포차 일 등.
언더 언더 언더
언더 언더.
뭐야, 우리 로비 없어.
야, 로비 뚫렸다. 아 진짜. 아, 아 진짜 억울해. 아.
You're a superhero.